네, 이번에는 특별하고 색다른 문화 공간으로 좀 떠나볼까 하는데요. 일명 랜선으로 떠나는 소확행 문화여행입니다.
참 이름이 여행을 떠나게 쉽게 만드는 그런 제목인데요.
네.
우리 일상에 숨어있는 이색적인 문화공간 그리고 지역의 다양한 문화 아지트를 소개하는 순서입니다.
네, 매월 마지막 주에 만나는 문화놀이터. 오늘은 정아영 리포터가 푸르름이 생동하는 전라남도 담양으로 갔다 왔다고 하는데요. 어떤 곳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전라남도 담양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한국 정원을 간직한 소쇄원? 아니면 대나무숲 힐링 공간 죽녹원? 여기 색다른 추억을 쌓을 수 있는 또 하나의 명소가 여러분의 발길을 기다립니다.
담양은 볼거리도 많지만 특히 이렇게 걷기 좋게 길이 잘 조성돼 있어가지고 산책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오늘의 문화놀이터가 슬슬 눈에 들어오는데요. 빨간 벽돌이 인상적인 이곳. 자, 지금부터 저를 따라오세요.
와,
이곳은 버려진 창고를 개조해서 문화예술 공간으로 꾸며놨는데요.
와, 오,
방치됐던 옛 창고가 이렇게 멋진 공간으로 변신. 이 상설 전시관에서 다양한 회화 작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
와,
큼지막한 그림 안에 정교함이 꽉 들어찼습니다.
그림이 커가지고.
작가 열정이 고스란히 묻어나오는데요. 이 전시관은 세월의 흔적이 새겨진 붉은 벽돌과 높은 천장이 눈에 띕니다.
안녕하세요. 작품 잘 보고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이 담빛예술창고라는 공간에 들어올 때부터 뭐 구조물이라든지 와, 이곳은 범상치 않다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어떤 공간인가요?
외부에서 진입을 하면 한자로 뭐가 적혀 있는데 그게 남송창고라고 적혀 있거든요.
오.
이거는 개인의 호를 딴 개인 양곡창고였습니다, 사실.
아.
긴 시간 버려졌던 창고가 2015년 문화예술 프로젝트로 새롭게 태어났는데요. 공간의 역사성은 훼손하지 않고 그 위에 예술이라는 새 옷을 입혔습니다.
또 구경할 만한 공간이 또 있을까요?
예, 물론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담빛의 이관이라고 개관을 했는데 그곳에 아주 훌륭한 전시 풍화 아세안의 빛 전시라고 저희가 마련되어 있는데 한번 같이 이동하실까요?
너무 좋아요.
네.
두근두근 벌써부터 설레는데요.
와, 이 암막 커튼 사이로 <laughs> 뭔가 이렇게 등이 살짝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예. 감탄사가 나올 겁니다.
우와.
어두운 하늘에 빛이 쏟아집니다. 국립아시아문화전당과 전라남도 담양군이 손을 잡고 선보이는 기획전시인데요. 전시 기간을 한 달 더 늘릴 정도로 인기가 대단합니다.
와, 이거 진짜 그냥 뭐 아름답다는 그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것. <gasps>
예. 지금 천장에서 내려오는 이 풍등은 이 전체가 풍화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작품이고, 전면에 보이는 저기 백열전구 하나하나가 불빛이 들어오는데 저거는 미화라는 작품으로 이 두 작품이 풍화 아세안의 빛 전시로 이렇게 저희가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와.
하늘에 올리는 풍화는 제의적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백열전구를 소재로 한 따뜻한 아날로그 감성의 묘화가 어우러져서 하나된 아시아를 표현했습니다.
오.
인생의 순간이 그대로 멈춘 듯한 광경. 우리의 인생을 닮은 듯합니다. 창고의 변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옆 건물엔 이렇게 가득한 책들이 우리를 반기는데요. 전시를 즐긴 후엔 편안한 휴식도 취해야겠죠? 그것도 향이 좋은 커피와 함께 말이죠. 평범해 보이는 카페지만 이곳에서만 만날 수 있는 게 또 있습니다. 여러분, 저 소리 들리세요? 마음이 간질간질. 국내 최초 대나무로 만든 파이프 오르간입니다. 주말에 하루 딱 한 번 30분 동안 소리를 감상할 수 있는데요. 이 시간 동안은 음료 주문도 받지 않고요. 모두가 오르간 연주에 집중한다고 하네요.
저는 평소에 들어보지 못했었던 이 악기의 연주여가지고 좀 놀래긴 했거든요.
예.
이곳에 어떻게 파이프 오르간을 놓으신 거예요?
저희가 담양이잖아요. 담양에는 대나무가 유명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국내 유일 대나무 파이프 오르간이 그런 아이디어를 내서 이렇게 여기에다가 악기를 설치하게 됐는데, 대나무로 만들었기 때문에 국내 유일 대나무 파이프 오르간이라고 저희가 이렇게 명소를 자리매김하게 됐습니다.
건축이라고도 불리는 오르간. 그래서 건물 벽면에 맞게 설계해야 되는데요. 정교한 기술을 위해 필리핀에서 만들어 우리나라로 들여왔다는 놀라운 사실.
옛것과 현재가 약간 공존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창고이기 때문에 사람이 위압감이 없고 기존의 뮤지엄이나 화이트 큐브 이런 고정관념에 벗어나서 창고인데 하고 들어와 보니 이런 예술 공간, 전시면 전시, 공연이면 공연, 이거를 이런 것도 있네 하면서 예, 반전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맞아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네.
반전의 효과.
네.
창고네 하고 들어왔는데 전시회가 있고 예술이 펼쳐지고 그 안에서 뭔가 이렇게 문화를 공유할 수 있는 또 책과 커피 모든 게 다 갖춰진 공간이네요.
네.
똑같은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고 싶으신가요? 혹시 색다른 문화예술을 찾고 있진 않으세요? 그렇다면 창고의 반전 매력에 놀라고 예술 작품에 두 번 놀라는 전라남도 담양은 어떨까요? 여기 빨간 벽돌 창고가 여러분의 발걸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